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팟아이입니다. 자, 코로나 걸렸었는데 오늘 격리 해제됐어요. 예, 그 기념으로 한번 이 게임을 해볼라 하는데, 보자. 전파 했는데, 와, 전파 진짜 더럽게 못하는 애들 만나갖고 졌거든요. 심각하게 못하는 친구들. 공식을 거의 한 달 반 만에 하는데 저보다 못해요. 와. 일단 한번 도복이로 한번 해볼게요. 예. 도복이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시즌 패치되면 한 대 받고 잽니다. 너무 많이 박으면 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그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예. 코로나 걸려가지고 목이 아픕니다 좀. 예.
거기 멋진데.
한타 한번 참여해줘야죠. 알아서 죽었네. 일단 이번 턴 밀겠습니다. 일단 한타 지금 팀이 잘해주고 있거든요. 보자. 다이무스 살아났죠. 다이무스가 지금 어디쯤이겠지? 다이무스 오기 전에 좀 빠지고 2번 타워에 지금 적팀이 지금 1번 타워 지금 다 막고 있거든요. 이제 2번 타워인데 <coughs> Trooper 한번 배달해 보겠습니다. 예. 아, 이거 trooper 이쪽으로 다 왔네. 앞에 봐줘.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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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예, 먹었고? 오케이. 넘어뜨려줘. 저는 이제 테러 가겠습니다. 대충 먹어줬어요. 예. 와, 이걸로 제이 넘어뜨려주고. 다이무스 어디있지? 설마 뭐, 아, 예, 저쪽에 있네. 미쳤다고, 예. 여기를 막고 있지 않겠죠, 다이무스가.
예, 부쉈고요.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타워 상황은 지금 좋기 때문에 올라갈게요. 예, 저희 마타워 하면 됩니다. 마타워. 브루스가 막으면은 브루스 아니다. 지금 제이가 올라올라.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지금 제이 소리 들렸어요? 씨, 다시 가는 거 보슈. 일단 성장 좀 할게요. 예. 성장이 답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쪽에 시야를 봐주고 있고요. 브루스가. 아, 브루스래. 재련이. 체력 회복 좀 해요. 제가 코로나 증상 때문에 좀 어지러움증이 있어가지고 좀 게임을 잘 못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맵 보는 것도 살짝 좀 어지러워요. 예. 코로나 뭐 하다 걸렸냐고요? 예, 그거는 딱히 가르쳐주고 싶지가 않군요. 기침이 계속 나오고 목이 너무 아픕니다. 예, 코로나 걸리면. 일단 trooper 한번 챙겨볼까요? 지금 팀이 유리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trooper 순식간에 녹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trooper 먹어줬죠. 저 뭐야, 클리브 오른쪽에서 죽었거든요. 이러면 어디 가냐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왼쪽으로 갑니다. 테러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받고 죽어야 되네. 어쩔 수 없습니다. 릭이 이쪽으로 오는데 저 어차피 포위당했거든요. 네, 잘 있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받고 죽어도 괜찮아요. 네. trooper를 2개 챙겼으니까 지금 연구 효과 2단, 그 2점, 연구 효과 점수 2점 챙겼거든요. 예, 기방하면 돼요. 기방. 참고로 이 영상은 풀 영상으로 옮길게요. 예. 편집할 힘이 없습니다. 영상도 제대로 찍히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오케이. 해, 오케이. 클리브. 한타 잘한대요, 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한타 잘하네.
보스는 잊지 마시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일단 최대한 기침을 안 하려고 하는데 기침이 조금 저 친구. 오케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주워 먹으려 했는데 안 됐고요. 일단은 테러 가겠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게 이제 지옥에 이제 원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게 지옥 2링을 다 찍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게임을 좀 해봤는데. 일단 trooper 먹자고 핑 쳐놓고 trooper 먹자. Trooper. 뭐야 이거 전투. 바로 그냥 이거 어차피 중요하기 때문에
아군이
얘들아 좀 먹자고 같이. 제발. 아이씨. 이거 봐봐, 내 혼자 독이가 이래 되잖아. 그래도 전지야 기상창 없나? 전지 도와줘. 전지 림 먹고 있음. 아, 역시 전지. <laughs> 퍼스트. 오케이. 오, 재료원. 아, 저거 어쩔 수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팀이 한타를 말아먹진 않아서. 뭐야, 저거 어떻게 이겼어. 이거 테러 갔다 오겠습니다. 5번 타워 부수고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조스만 돌아오면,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째라 째. 아, 배치 첫 판에 와 진짜 전 시즌 실버, 브론즈 이런 친구들이랑 팀 돼가지고 두 달만, 거의 두 달 만에 공식? 아, 그건 좀 심했나? 한 달 반 만에 공식한 저보다 못하더라고요. 와, 네, 심각했습니다. 쟤네들 왜 졸로 가 있냐?
아군이
이러면 trooper 줘야 되는데.
내가 한번 같이 놓여볼까?
잠깐 나 좀 보세요.
오! 좆됐다. 네, 다이무스는 좀 무섭거든요. 네. 테러를 갈라 했는데 초스도 쿨이라서 한번 한타 해봤는데. 먹어주고 이땐 한타 좀 해볼게요. 그냥 제이 노릴걸. 이 새끼 캐릭터가 조싸기. 와, 아니 어퍼를 쳐 맞고 지 혼자 빠져나갈 수가 있네. 캐릭터가 조싸기라서. <coughs> 아니 승률도 좋은 캐릭터를 저번에 사양을 해주더라고요. 호야 자기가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또 스쿨 돌아오면 수어타운 한번 부수러 가봐야겠습니다. 네. 그냥 도부이가 똥캐인 것도 있긴 해요. 네. 조스 좀 빨리 돌아오나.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조스 돌아왔죠? 부수고 바로 잽니다. 지금 뒤에 다이무스 오세요. 오고 있다, 오고 그들이 온다. 오케이, 근데 깼네. <laughs> 아이고야. 아, 죄송합니다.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 일단 그래도 저희 팀이 성장이 잘 돼 있어요. 네. 네, 트루퍼도 연구 효과 2단계라서 호자 순삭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적팀이 기방이 좀 심해가지고 호자는 안 될 것 같고. 아, 뭐야 이거. 먹었고요. 새끼 놀았냐고. 캐릭만. 아니? 잠깐만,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 이거 trooper, 저 연구효과 3단계거든요. 초스 데미지 좀 봅시다. 공치. 아, 노치명인데 8184. 아, 근데 왜 노치명이야, 하필. 됐다, 땄다.
좀 놀랐어.
노치명인데 이 정도면 진짜 딜 엄청 나온 거거든요. 잠깐만요. 개무섭네, 이 새끼들. 되냐, 얘들아. 그 애들 나오는데.
넌 절대 잡히지 않아.
저는 저기서 놀지 않고, 어디 가냐면은, 저, 반대편, 예. 반대편 부수고 제일 궁리를 한번 해볼게요. 예. 리세스 돌아오면은, 가볼까. 꺼져, 꺼져, 꺼. 제발 형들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근데 살았다. 잘 있어라. 허리까지 찍어주고, 공성의 밸런스. 공지 이거 먹으면 그냥 게임 터지거든요. 예. 적팀도 안 먹으면 터지는 거고. 근데 이거 적팀 리그 없어가지고 이거 먹어주고 희망을 아예 삭제시켜줍니다. 적팀 내 같으면 왔는데 왜 안 왔지? <laughs> 왜 안 왔을까? 그냥 왔죠, 왔죠. 예, 막으려고. 나 잡으려고 오는 거야? 다이무스 참철 어디지? 나한테만 와. 아, 이걸 그냥 그대로 쓰는 도움이 있다고? 네, 꺼져, 꺼져. 문 다 키고. 관심도 없다, 얘들한테. 타워에게만 관심이 있을 뿐.
멋진 피사체잖아.
이번 판은 팀이 나름 잘해줬네요. 예. 저도 나름 괜찮게 했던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그 전판이랑은 다르게 그래도 이번 판 팀이 좀 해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그거에 너무 감사하네요. 예. 전판 진짜 답이 없었거든요. 통계는 이렇습니다. 예.